안녕하세요. 변의보감 변선생입니다. 지황은 현삼과에 속한 지황의 뿌리인데 바로 채취한 것을 생지황이라 하고요. 말린 것을 건지황, 아홉 번 찐 것을 숙지황이라고 합니다. 생지황은 어혈을 치료하고 관절통에 효과가 있으며 강심 이뇨작용으로 혈압 강하 효과가 있으며 신경쇠약을 치료하며 진액을 생성하여 소갈증에 효과가 있으며 지혈작용이 있습니다. 예전에는 발목을 삐끗하여 부었을 때 생지황을 짓지어서 붙이기도 하였고 파스에 생지황 추출액을 넣을 정도로 혈액순환을 돕고 어혈을 풀어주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생지황의 성질은 차고 맛은 쓰고 달며 스트레스를 받아서 열이 올라오는 증상을 가라앉히게 합니다. 그러므로 원인을 알 수 없는 열이 얼굴로 훅훅 달아오르거나 이유 없이 코피가 나거나 자궁출혈이 되는 경우에 생지황을 드시면 효과가 있습니다. 다만 찬성질 때문에 비위가 냉한 소음인의 경우에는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생지황을 사용할 때 사인을 가미하여 사용하거나 찌고 볶는 과정을 통하여 찬성질을 없애고 사용해야 됩니다. 이렇게 생지황의 찬 성분을 중탕을 통하여 따뜻하게 해주고 다른 약재와 조화를 이뤄서 만들어진 제품이 있으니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생지황의 성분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신경 손상을 회복할 수 있음이 증명되었습니다. 이러한 발견은 혈액 시스템, 면역 시스템, 내분비 시스템, 심혈관 시스템 및 신경계의 광범위한 약리적인 작용을 나타냅니다. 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원인을 찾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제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